ကိုရီးယားကားတွေအားပေးရင်းနဲ့လေသူတို့ညီသားဆိုတဲ့အချင်းချင်းခေါ်ကြတာလေးတွေကိုကြားဟုတ်ကြမှာပေါ့နော်ဟုတ်အဲ့လားလေးတွေကပါအတိတ်ပဲလေကိုတိုင်ကကို့ညီသားဆိုအကြောင်းကိုရီးယားလိုမိတ်ဆက်ခြင်းရဲ့ဘလို့ပြောရမလဲသိချင်နေကြပြီဟုတ်ကဲဒါဆိုရင်ဒီတစ်ခေါက်မှာအဲ့ဒီအကြောင်းအရာလေးတွေကိုအတူတူလေ့လာကြည့်ကြရအောင်ပါအလွန်ဆင်သင့်ဖေးပြီဆိုရင်စလိုက်ကြရအောင်နော်အန်뇽ဟေ세요ကဲ perdō mazū baine ne bono mitazō-san ni korea ni biru o kōzoreta re soda machi mabe tīta wa me rowara zekaron rī de kane sa rete chaya oma aphō ko ro harabaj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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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phō wa ga ro hanmonī hanmonī harumonī afē ga abōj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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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me ga ro omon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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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 hōi 후라메망나마아코워레가런토토리고세익윈사보강바레바루레서러리코리아마가코데아타지레아고마오코와레가마코어레투예짜마보모디비요동데사가론가피앙도아로바베케신아투진시지야오노요차리디야오가투오고오코오메서인샹샹혀옹투오마고코오메서인노누나누나누나케다소메잉리디야오가고투고소인아롱예니비도치메오빠오빠오빠 어마거저로 <목소리로> 언니, 언니, 언니로 거야마와 고급표시해 그너 나, 나, 나저너 남은 오점 마법. 셀라이자요. 그 모소인 그뭐 남편, 남편, 남편 산니소이로 부인, 부인, 부인 남은 오뭐 아내, 아내, 아내 소비 동로야 바에따들 거러 아들, 아들, 아들 비거 더미 들어가 딸. တဲတဲဝါဝါဟာရစက္ကလုံလေးတွေနဲ့ယဉ်နီတော့ပြီဆော်တော်လီအဲ့ဒီစက္ကလုံတွေကိုဝါချက်တဲ့ကြောင်းဖြစ်တော့အောင်ဘလို့ဆက်ဆက်ပြရမလဲအဲ့ဒီအဲ့တော့အဓိကကြရတဲ့ထက်တာလေးအေကိုလိလကြิจကြရအောင်ပါပထမဆုံးတစ်ခုကတော့အန်ပါသူကမြန်မာလိုဆိုရင်တော့နေဒါမှမဟုတ်ပြီးတော့ဆိုလေအရေပဲမျိုးပါပဲ 남녀고두쿠네두쿠셋비에레니아마동바레웁마루리에장피피피시리에장피피씨비보여대카미오마바.디오마와자리오치라이아오.남편하고딸이있어요.피피리나은가오서지메노.남편하고딸이있어요.나르항남편하고딸이있어요.디와자의에디베가김번에토미디오오시바레로소로라바. 디마 하고가 큰모어 설의 남편의 또 미술의 딸고 새셋베다라 뒈마바노. 나우닷 쿠가러에 바. 투가러 니야고 뻬레 파티컬 쿠바 이따 시에 없다. 매시부. 삐러 사이다 니타네 소레 크야 뻬띠네 뒈똥레 시바레. 디송지야 다마모 뜨쿠쿠가베니마 시니레 소라고 뻬오친데 묘마 똥바레. 께. 우바마리 지야오. 은 한국에 살아요. 더커피나탕지바형은한국에살아요.나도커형은한국에살아요.에리베가로전화고가고리아마네바레로뼈라바.디와자마한국먼저고리아소레니아에넘어에고대똥타라고뛰내바레.깨아구나알얘라케레자가롱들이요따따들이요대결레트의자가벼레마블로빠옷세비အတဝင်လာတယ်လဲဆိုလာကြည်ရမဲ့အချိန်ရောက်ပါပြီ.자가벼고တချောင်းချင်းစီဖြည်းဖြည်းချင်းလစ်라ကြည့်자မယ်. 이안가 사미바데 투안 씨는 가족이 몇 명이에요 투안 씨는 가족이 몇 명이에요 투안 씨는 가족이 몇 명이에요 투안의 미따주마 분내옥씨 술로미다와 투안과 병실에 어머니하고 형하고 저세 명이에요 어머니하고 형하고 저세 명이에요 어머니하고 형하고 저세 명이에요 아메이코내주노똥묘바데비로 투안과 이한고 변밀 리한 씨는 가족이 몇 명이에요 리한씨는 가족이 몇 명이에요? 리한씨는 가족이 몇 명이에요? 이한의 미타수마고분나 역시래? 이한가 네 명이에요. 저는 아버지하고 어머니하고 여동생이 있어요. 네 명이에요. 저는 아버지하고 어머니하고 여동생이 있어요. 네 명이에요. 저는 아버지하고 어머니하고 여동생이 있어요. 리영빠. 점아마 피에매는 이마디럭 시바르룩 시도와 말해. 미다소의 내장 별에도 아비시러 아쿠드카 드로에 여유의 등 빛내 세니스이탈 이후 법이 아뢰시가 롤렐리고스이 빌리라 주자야와 라레소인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캐냐아레소인 멋있다 멋있다 멋있다. 에엿시 레소인 키가 크다 키가 크다 키가 크다. 에엿불에 걸어 키가 작다 키가 작다 키가 작다. 빼잉 레소인 날씬하다 날씬하다 날씬하다. 우래레수 뚱뚱하다, 뚱뚱하다, 뚱뚱하다. 뼈세야 가운데 스벤사부 껑내수인 재미있다, 재미있다, 재미있다. 지나따때수인도 친절하다, 친절하다, 친절하다 봐. 게 두디아스가 별고리라지영 뜬가지에 내가 메레 이 사람이 리한씨 여동생이에요. 이 사람이 리한씨 여동생이에요. 이 사람이 리한씨 여동생이에요. 디디오가 이하에 니마라 래이항가비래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호파래, 버. 등에 진가 세표래. 여동생이 정말 예뻐요. 지금 몇 살이에요? 여동생이 정말 예뻐요. 지금 몇 살이에요? 여동생이 정말 예뻐요. 지금 몇 살이에요? 니마리가 되게 라라어쿠어때블러 시빌래래. 디마 크나가 릴라게래. 예뻐라고 똥도 알아 들이다미바바노 이하가 변피래. 스무 살이에요. 스무 살이에요. 스무 살이에요. 아떼 너씨 봐. 게 나오서 언니네 니네 릴라게다냐 와하라레 아롱고 뱌비로 누이지 자야오 너. 허비. 어쿠디 사글롱네 아롱고 피피해리베 라이스 소치바 너. 프라마드 타 할아버지, 할머니, 아버지, 어머니, 형, 누나, 남편, 딸, 예쁘다. 멋있다. 키가 크다 친절하다 깜박이 너도 각 탑이로서 지져요 할아버지 할머니 아버지 어머니 형 누나 남편 딸 예쁘다 멋있다 키가 크다 친절하다 니미에 트엇 더 디라 아롬메 아조 시미로나우 카옴아 아뜻트 어두루 라자 다음에 또만나요